여러분 안녕하십니까? DBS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광주도시철도 2호선의 기본 설계 용역이 4개월째 중단된 가운데 내년 하반기 착공은 사실상 불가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해 민선 6기 시작과 함께 건설 타당성이 제기된 이후 6개월간 논란 끝에 재추진된 광주도시철도 2호선의 기본 설계 용역이 지난 3월 이후 중단됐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2호선 차량 선정부터 결론을 내지 못했기 때문으로 차량 바퀴도 고무 바퀴와 철제 바퀴를 놓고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기본 계획에는 차량 2량 편성이 반영됐으나 출퇴근 시간대 등을 고려해 수송 능력을 더 높여야 한다는 지적에 따라 재검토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광주도시철도 2호선은 서구와 남구, 광산구 등을 순환하는 총 연장 41.9km로 사업비 1조 9,053억 원을 투입해 2016년 하반기 착공에 들어가 2025년 완공될 예정입니다. 여수 박람회장 인근 해상에 기름띠가 발견돼 여수시와 해경이 긴급 방제 작업을 벌였습니다. 해경 등은 긴급 방제선 등을 투입해 여수 박람회 크루즈 부두와 비고 사이 500m 길이의 오일 펜스를 설치하고 오염 확산을 저지했습니다. 또 200m 길이의 자갈밭 쉼터에도 기름이 묻어 공무원 등 수백 명의 인력이 동원돼 제거 작업을 벌이고 있지만 이번 기름 유출로 인해 수십억 원의 피해가 예상됩니다. 한편 여수해양경비안전선은 이번 기름 유출 사건과 관련해 1,500톤급 화학운반선 Y호의 1등 기관사 정모 씨를 해양환경관리법 위반 혐의로 긴급 체포하고 다른 선원이나 선사의 은폐 행위 여부에 대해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섬진강을 사이에 둔 광양시와 하동군 주민들이 영호남을 잇는 최초의 다리인 섬진교에서 화합의 한마당 잔치를 벌였습니다. 광양시와 하동군 주민 각 120명이 각각의 줄을 하나로 이어 길이 200m 화합의 줄을 완성하며 시작된 이날 친선 줄다리기는 서기동 구례군수의 심판으로 승부를 가린 결과 광양시가 2대1로 승리했습니다. 양 시군은 앞으로도 섬진강변 시군이 함께 참여하는 가칭 섬진강 대문화축제 개최 등 영호남의 문화교류 협력을 지속적으로 늘려가기로 약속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